장석봉입니다. 바쁘신 주말임에도 불구하고 저희 아이들의 결혼을 축복해 주기 위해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많은 내빈분들과 가족 친지분들에게 양가를 대신하여 깊은 감사의 일심, 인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착하고 예쁘게 키운 딸을 우리 아들 건영이와 짝을 맺게 해주신 사돈댁에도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신랑 신부는 오늘 결혼식 때 어쩌든지 이쁘게 보이려고 이, 삼 주째부터 저녁을 쫄쫄 굶으면서 제가 저녁에 밥 안 먹자 해도 거절을 다 하더만은 오늘 여기서 이렇게 가까이 보니까 어디가 어째 빠졌는지 도무지 알 수도 없고 어제 많이 울었는지 오히려 퉁퉁 부어가지고 뭐 더 찌든 부었든 간에 오늘 제 눈에는 그저 잘생긴 아들이고 세상에서 제일 예쁜 며느리로 보입니다. 제가 한 삼십 년쯤 결혼할 때보다 며느리를 보는 지금이 더 행복하고도 감회가 새롭습니다. 요즘 주례사 없이 신세도풍으로 결혼식들을 많이 하는데요. 아들도, 아들과 며느리도 그렇게 할 거니까 축사를 저보고 하라고 할 때 정말 당황스럽고 떨려서 못하겠다고 버티고 버티다가 어느 날 저희 며느리 되는 수지하고 아들하고 같이 저녁을 먹는데 주리가, 주리 얘기가 또 나와서 나 진짜 안 할란다 이랬더만은 이때 며느리 되는 수지가 저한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아니 아버님 지금 주례 선생님도 없이 저희 결혼하는데 적어도 아버님 덕담 한마디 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하면서 저를 얼굴을 한번 쓱 보는데 그때가 사실 지금보다 더 떨려가지고 어느 가수의 노래 제목처럼 살기 위해서 이 자리에 기쁘고도 감격스러운 자리에 섰습니다. 오늘의 신랑 신부는 육 년간의 밀당을 반복하다가 양가 부모님들의 긴장하게 만들다가 오늘에야 결실을 맺게 된 날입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며느리의 성품을 조금은 알거든요. 지금도 가끔 전화기 너머로 아버님이라는 톤이 살짝 높을 때는 머리가 많이 복잡해집니다.
살아야 한다. 내가 또 뭘 잘못했나, 이런 생각부터 하게 만듭니다. 다시 한번 이렇게 야무지고 착한 딸을 저희 아들과 짝을 맺게 해주신 사돈댁에 감사하다는 말씀드립니다. 사돈댁과 사실은 상견례를 하고 결혼 날짜가 잡혔을 때 수지는 이미 제 마음속에 딸이었습니다. 뭐 그래서 부탁이 아니라 더한 것도 다 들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아들만 둘이라서 항상 딸 가진 부모님들이 많이 부러웠는데요. 그럴 때마다 집사람한테 니는, 니는 딸도 한 개 못 놓고 뭐했노? 이랍니다. 그러면 저희 집사람이 그게 어째서 내 탓이고 이러면서 얼굴보다 약간 밑에 쪽을 쓱 보면서 뭐 답도 안 없는 시나위를 벌이고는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저도 딸이 하나 생겼으니 늦게나마 행복한 딸 바보가 한번 되어보기로 마음먹어 봅니다. 요즘은 부모님들이 속이 타는지도 모르고 결혼 연령대가 많이 늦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혼족도 점점 많아지고 있는 것도 사실이고요. 그런데 오늘의 신랑 신부는 이렇게 빨리 결혼한다는 자체만으로 이미 충분한 효자고 또 효녀라서 더 이상 바랄 것도 없는 듯 합니다. 어느 친구에게 아들 결혼을 한다고 했더니 아버님 소리는 들어도 어른 소리는 아직 이르다고 하더군요. 아들아 며느라, 이 말은 옆부터 손주까지 봐야 진짜 어른이라는 말이 있으니까 뭐 자녀 계획이가 둘이서 알아서 잘 하겠지만은 이왕 이렇게 결혼한 김에 손주든 손녀든 빨리 낳아서 나도 진짜 어른 소리 한번 들어보자. 뭐 부담은 갖지 말고 이남 이녀만. 대부분의 여자분들은 외출할 때 언제나 입을 만한 옷이 없고 들 만한 백이 없고 신을 만한 신발이 없다고들 합니다. 그래서 아들아, 너한테 덕담이랄까 당부랄까 한마디 한다면은 너는 이 여자들의 이 말씀에 절대로 대들거나 이해하려고 노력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고, 나중에 수지도 입을 만한 옷이 없다고 하면은 그냥 그날 저녁에 바로 옷가게로 모시고 가면 된다. 그때 옷을 사면 설마 지금만 사겠나? 그래야 니도 난닝구라도 한 게 득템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는 것을 아빠도 이 나이에 가리늦게 깨달은 삶의 지혜가 아닌가 한다.
한마디로 넓은 마음을 가지고 항상 배려하라는 것을 당부하고 싶다. 그리고 요마, 요, 요새 주말 부부가 되려면은 전생에 나라를 두 번 정도는 구해야 된다는 말이 있는데요. 저는 전생에 사고만 쳤는지 그런 기회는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며느리에게 해줄 말은 남자는 나이를 무나 무나 어린 아이와 같다는 말이 있는데, 결혼 전에는 부모 곁을 한번 떠나보겠다고 발버둥 치다가 또 결혼 후에는 재워주고 먹여주고 또 난니무도 사주는데 그 은혜를 잊어버리고 가끔은 지 혼자 푸른 초원을 뛰어노는 자유, 자유로운 영혼이 되기를 갈구하는 것이 남자의 본능이라 생각합니다. 근영이가 한 며칠 전부터 밥도 잘 안 먹고 말도 잘 안 하고 야가 와이라노 싶을 때가 그때가 그때입니다. 그럴 때는 오만 원짜리 손에 한 개 지어주고 사흘 동안 어디 실컷 갔다 놀러 온나 하면 하면서 내보내면 된다. 내보낸 후에 귀가 약간 간질간질 하더라도 이상하게 생각하지 말고 뭐 그런 기회를 자주 주라는 게 아니라 일 년에 한 번 정도만. 그래야 남자들에게는 정신적인 건강을 도움을 준다니까 그렇게 지혜롭게 잘 대처해 주기를 당부한다. 그리고 오늘 신랑 신부에게 같이 당부하고 싶은 말은 여기 오신 대부분의 인생 선배님들을 자수성가를 하신 분들이다. 자수성가가 무슨 말인지는 알지? 하여 부디 양가에 아무런 도움 없이 열심히 노력하면서 아들, 딸 낳고 행복하고 오래오래 잘 살기를 바란다. 끝으로 다시 한번 귀중한 시간을 내주신 모든 내빈들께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